조던의 동료가 과연 좋았냐? 라고 묻는다면 절대 아니거든요.
생각보다 예, 맞아요. 예.
절대 아닙니다. 조던과 함께 뛰었던 동료 중에 올스타에 뽑힌 선수가 몇 명일 것 같아요?
네. 네.
어?
피펜 한 명이에요.
아, 로드맨도
놀랍죠?
아, 근데
없어요?
무슨 없어요.
로드맨은 조던과 뛸 때가 올스타가 아니었죠.
디트에서 네.
디트로이트에서.
아.
론 하퍼가 뭐 클리블랜드에서 20점 넘게 무릎 완전 바보 돼가지고 시카고 온 거예요.
그 전에 네.
그러니까요. 예.
호레이스 그랜트는 올랜도 가서 네.
호레이스 그랜트는 뽑혔는데 조던이 은퇴했을 때였어요.
은퇴했을 때요.
아,
93, 4 시즌이라서
BJ 암스트롱도 조던이 은퇴했을 때.
네네.
이걸 보면은 말도 안 되거든요.
그러네요. 그러니까 조던 있는 구간에선 피펜밖에 없었다.
한 명밖에 없었다니까요.
네네.
커리만 보더라도 듀란트, 클레이 탐슨, 뭐
네.
드레이먼드.
드레이먼드.
드레이먼드 그린, 웬만한 선수들은 올스타 동료가 5명
맞아요.
네, 네, 네.
이상은 되거든요. 르브론 제임스가 아마 7, 8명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물론 이게 말장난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조던은 one club man이었기 때문에 워싱턴 시절 빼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동료가 뭐
네. 네, 네. 네.
그쵸. 동료 빨은 없어.
좋았다 이거는 그냥 농구를 그때 안 보신 분 아닐까.
예, 동료 빨은.